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3면 고린도전서 1장 26절로 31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섰습니다. 들을 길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사 들은 말씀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 중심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그 말씀을 근거로 움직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사 성도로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역사하시고 주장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분쟁의 이유가 뭘까? 분쟁은 같은 이슈, 같은 관심사에 대한 이견이 극렬해지면서 분쟁이 돼요. 그러니까 분쟁의 이면은 내 주장, 내가 맞아, 내가 맞아, 이게 분쟁이 되고요. 이게 분쟁이 조금 지나다 보면 편가르기가 됩니다. 희한하죠? 사람은 그냥 해 당사자들끼리 그냥 멱살을 쥐든지 주먹다짐을 하든지 그러고 끝내면 되는데 꼭 편을 만들어요. 쟤가 그랬어. 넌 내 편 돼야 돼. 이러면서 너무 표정이 리얼한가요? 네. 그러다가 이제는 전쟁이 되면요. 이게 분쟁이 전쟁으로 이어지는데 전쟁이 되면 그 관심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직 쟤네들은 무조건 나쁜 애들. 또 저쪽 편에서는 이쪽이 너무 나쁜 애들. 그러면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싸우게 되는 게 전쟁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자꾸 분쟁을 일으키게 해요. 자꾸 네 생각이 옳아, 네가 맞아, 이런 생각을 갖게 해요. 그러나 믿는 자들은 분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를 수 있어요. 그건 인정해요. 그러나 우리를 통합하시는 분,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붙잡고 기준으로 삼아야 할 잣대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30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도 되시고 의로움도 되시고 거룩함도 되시고 구원함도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부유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의 집단과 조금 부족하고 배우지 못한 사람들의 집단이 있어요. 어느 쪽에 분쟁이 더 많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네, 부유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 좀 부유하지 못하고 또 많이 배우지도 못한 그룹이 있어요. 어느 쪽이 분쟁이 많을까요? 훌륭하세요. 대답 안 하는 게 정답이에요. 몰라요. 어느 쪽이 뭐 부유하고 많이 배웠다고 싸움박질하고, 예? 부유하지 못하고 많이 못 배웠다고 서로 안 싸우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 반대도 역시 아니고요. 얼마나 자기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으냐에 따라서 분쟁하느냐 안 하느냐가 결정되는 거고요. 그 나 주장 안 하기 위해서는요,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아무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하고 제시하신 제자도의 첫머리가 뭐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자기 부인이 쉬워요, 어려워요? 아유, 우리 부인처럼 어려운 사람이 없어요. 농담인데 너무 춥죠? 날씨도 추운데. 자기 부인은 너무 힘들어요. 예, 그렇잖아요. 내 생각이 있는데 아니라 하고 싶은데 참아야 돼. 그것처럼 힘든 게 어디 있어요. 근데요, 대체로 자식을 대하는 부모의 마음이 이래요. 저놈의 새끼 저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죠? 예. 그런데 매번 혼낼 수는 없어요. 때로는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기다려줄 때가 있잖아요. 얼마나 화가 나고 불이 나요. 그런데도 참아야 하느니라. 정말 참기 힘들잖아요. 그런 거 해보셨잖아요. 그죠? 알면서도 말하지 못하고, 예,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게 힘들어요. 그런데 뭐 자식은 내 자식이니까 그런다 치더라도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걸 적용하기는 너무 힘든 거예요. 자기 부인이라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런데 믿음 안에서의 가치는 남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참아주고 내가 용납하고 내가 말을 안 하면서 기다려주는 저 대상이 누구라? 주 안에서 형제 자매인 거예요. 또 다른 가족의 의미를 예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걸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고 자기 부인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걸 자꾸 부추기는 게 누구라고요? 사단이요. 복음은 하나 되게 하는 역사고요. 사단은 갈라지게 하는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단의 역사를 따를 것이냐, 복음의 능력을 힘입을 것이냐 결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거 빼셔야 돼요. 믿음 생활은 자꾸 이걸 버려야 돼요. 예. 어쩌면 자기 주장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일 수 있어요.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많이 달라요. 그것을 우리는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정말 내놓을 것이 뭐냐, 자랑할 게 뭐냐, 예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걸 강조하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오늘 단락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랑할 게 있으세요? 자랑할 게 있느냐? 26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아멘. 인정하십니까? 아, 그래도 난 좀 배웠는데? 그래도 내가 좀 가문도 있는데? 뼈대 있는 가문인데? 많지 않다는 거예요. 또 따져보면 그거 하나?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너희들이 못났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맞아요. 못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못난 내가 예수 믿어 은혜 입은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온전케 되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는 게 믿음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이면 서로를 격려하고 칭찬하고 나는 낮추고 겸손하고 이런 모습들 속에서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돼요. 아, 나도 내가 다 할 테니까. 이런 인간은 교회에 필요 없는 인간입니다. 아, 좀 도와줄래? 얼마나 기분 좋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사랑받는 며느리의 조건. <clears throat> 된장찌개 끓이는데 인터넷 뒤져가면서 레시피대로 끓여.
그런 사람은 사랑 못 받아. 시어머니한테 자꾸 전화해. 어머니, 오늘 된장찌개 끓이는데 호박은 어떻게 잘라요? 아유, 얘야, 넌 그것도 아직 모르니? 그러면서 가르쳐주면서 그 시어머니는 막 너무 즐거워. 그 된장은 어떻게 푸는 줄 아니? 예? 된장은 나중에 풀어야 된다. 물 끓은 다음에 풀어 넣어야 된다. 먼저 풀고 끓이면 안 된다. 맞아요? 틀려요? 맞거나 틀리거나 나는 그 말씀을 듣고 먼저 된장을 풀어서 끓여도 아, 그렇군요 라고 대답하면 좋아해요. 누가? 시어머니가. 사랑받아요. 아, 이놈은 나 없으면 어떻게 살지? 막 이런 걱정까지 해주세요. 쓸데없는 걱정인데. 그러면서도 정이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방법 뭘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자꾸 물어봐요. 야, 넌 다 알잖아. 아유, 그런데 이놈이 나한테 묻네? 아, 이 자식 기특하네. 넌 나 없이 어떻게 살래? 이 유대감, 이 일체감, 이게 형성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지가 하고 싶은, 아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네, 지가라고 그래서 용서하세요. 그래 놓고 막히면 아버지 그러면서 기도해. 시작하기 전에 좀 하지. 진작 좀 물어보지. 예, 우린 자랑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최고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 거거든요. 내가 지혜를 얻은 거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 지혜를 주셨으니까요. 내가 지혜는 없지만 순박하잖아요. 그죠? 그 순박함이 얼마나 능력인데요. 얼마나 큰 은혜인데요. 그 아무나 가져요? 다 사심이 가득하고 다 교훈영색하고 네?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 순박하게 믿을 수 있다는 거, 이거 큰 축복인데 그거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난 축구는 잘 못해. 그런데 손으로 하는 건 잘해. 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다 잘하면 좋겠지만 다 잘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다 못하니까 서로가 힘을 모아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대신 중요한 건 머리는 누구다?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결정 안 해도, 우리가 결정 못 해도 주님이 결정하셔서 이 교회를 끌고 나가셔요. 그걸 믿으세요. 근데 왜 자꾸 거라를 안 된다고 소리치고 그러냐고. 우리 교회 말고 저 옆에 교회. 응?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뭘 내세울 게 있어요? 흔히들 자랑하는 거 뭐예요? 우리 자랑하는 거 뭐예요? 응? 우리 애가 벌써 이가 났어. 아, 우리 애가 벌써 서서 걷네? 그런다고 걔가 뭐 육상선수 돼요? 안 돼. 아, 우리 애는 말을 그렇게 잘해. 제가 어렸을 때 말을 그렇게 잘했대요. 근데 지금 더듬잖아요. 나중 돼봐야 알아. 그걸 뭐 자랑이라고 자랑이요. 예, 그리고 자랑할 때는 원칙이 있다고요. 내가 자랑할 게 없으니까 주 안에서 자랑하는 거예요. 아유, 나는 부족한데 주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듣는 사람이 이게 전도예요. 다른 거 없어요. 안 믿는 사람 앞에서도 아유, 어쩌면 자기는 머릿결이 이렇게 좋디야. 나는 이렇게 너무 푸석거려. 그러면 그때 뭐라고 그래야 돼? 다 주님의 은혜요. 나도 그렇게 푸석거릴 걸 주님께서 <laughs> 어루만져 주셔서, 하도 어루만져 주셔서 이렇게 머릿결이 좋아졌잖아요. 자기도 예수 믿어봐. 주님이 자꾸 쓰다듬어 주시면 머릿결 좋아질 줄로 믿어. 아멘 하신 분들 복 받을지어다. 이런 게 전도예요. 나는 없고 주님만 내세우는 거예요. 이게 전도예요. 예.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이가 누구예요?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그죠? 나를 불러 구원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 그 부르심이 최고의 부르심인 줄 인정하며 사시길 축원합니다. 옛날에 학교 다닐 때요, 제가 친구들하고 수다 떠는 걸 좋아했어요. 주로 이제 저는 듣는 입장이었는데, 이게 반장이 올라왔어요. 현철아, 선생님이 부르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반장한테요. 야, 나 친구랑 대화 중이니까 선생님 보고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가서 전해. 이런 놈이 없어요. 뭐라고 그래요? 친구한테, 친구야 잠깐만. 그리고 교무실로 달려가요. 왜요? 친구와 대화보다 선생님의 부르심이 내겐 더 크기 때문에요. 그래서 선생님 부르셔서 왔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거 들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있을 때 주님이 얘야 하면 잠깐만요, 이거 끝내고요. 그리고 내가 할 짓 다 하고 하다 막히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눈물 콧물 다 짜면서. 이 아닌 거예요. 부르심에 먼저 응답하고 부르신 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믿음입니다. 그러면 분쟁이 없어요. 그러면 기쁨이 넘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일을 못하기 때문에 자꾸 져요. 그건 아닌데요. 예. 그리고 주님 잠깐만 계세요. 내가 해결하고 갈게요. 이런 식으로 살고 있으니까 은혜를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은혜를 힘입음 때문이고요, 거저 주신 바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랑할 거 없어요. 뭘 자랑하려거든 주 안에서 자랑하시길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믿음조차도 자랑하지 못하게, 오직 주님만 자랑하게끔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음은 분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주님의 부르심이 최우선순위가 되는 삶입니다. 그게 최고의 가치인 거예요. 그래서 다 버려도 주님만 내가 붙들 수 있으면 그 길을 선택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마태복음 19장에 나와요. 16절부터 25절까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좀 진지하게 묵상해 보시면 좋겠어요. 잘 묵상해 보면 나는 이 법도 지켰고요, 이 율법도 지켰습니다. 하라는 대로 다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완전하게 내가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정말 구원이 너의 목적이고 목표라면 이 모든 것보다도 나를 따르는 것이 우선돼야 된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어떻게 해요? 아멘 그러고 따랐나요? 재물이 많은지라. 재물이 많은 고로, 많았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더라. 또 옆에서 보던 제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는가? 예, 구원 얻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랑, 예수 자랑, 그 중심에 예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참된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심을 보라 이렇게 말하면서 27절과 28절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택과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27절 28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우리 시장에 가서 물건 고를 때요, 요즘 또 콜라비가 나왔대? 아, 콜라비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군요. 저는 콜라비를 좋아하는데 나왔더라고. 근데 가격이 봄보다 500원이 좀 더 비싸더라고. 그래서 안 사고 그냥 눈길만 주고 왔는데 <laughs> 여러분 가서 이런 거 고를 때 어떤 거 고르세요? 흠 있고 상한 거. 다른 사람이 좋은 거 갖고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흠 있고 상하고 조그만 거, 그런 거 먼저 챙기시죠? 아, 예수 믿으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요? 아, 그건 아니잖아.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좋은 거부터 고르잖아. 씨알이 굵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흠 없는 거 이렇게 봐서, 그죠? 그거 먼저 담잖아요. 그게 우리의 선택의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하셨대요? 없는 것들. <laughs> 없는 것들, 천한 것들, 또 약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 이런 것들을 택하셨대요. 이게 옳아요, 틀려요? 옳아요, 틀려요? 옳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강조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선택과 방법 이해가 안 돼요. 아니, 하나님 왜 이걸 해야 돼요? 요즘 같은 현대에서, 이런 현대 시대에서, 초현대 상황 속에서 왜 우리가 그걸 뒤늦게 해야 되죠? 이런 걸 제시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아멘 하고 따라가면 거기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래요. 농부가요, 늦여름 떼약볕을 피해서 사과나무 아래서 졸다가 깨다가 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열매가 큰 수박하고 호박 덩어리들은 어디서 열려요? 넝쿨에서 열리잖아요. 넝쿨 이에 흐물흐물하고 좀 그렇잖아요. 근데 사과 요만한 거, 배 이런 것들은 어디서 열려요? 튼튼한 나무에서 열려요. 그래서 피식 웃으면서 참 하나님, 저 크고 큰 놈, 듬직한 놈들이 튼튼한 나무에서 열리고 이렇게 얇고 작은 것들은 연한 줄기에서 열리는, 넝쿨에서 열리는 게 낫지. 하나님 뭔가 실수하신 것 같아. 그러면서 혼자 실실 웃고 있었는데 바람이 휙 불었는데 사과 하나가 들익은 놈이 낙과했어요. 똥 머리에 떨어졌어. 그리고 나서는 그 즉시 정신을 차렸어요. 아, 하나님이 옳으시다. 이게 만약 호박 덩어리였더라면 호박 덩어리 맞았으면 내가 정신 못 차렸을 건데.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내가 보기에는 이게 더 합리적이고 더 효율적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합리성과 효율성을 따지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원칙을 따라 행하십니다. 그것에 맞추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과 방법, 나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맞습니다, 옳습니다 하고 믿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미련함, 약함, 천함, 없는 것, 이런 것들이 오히려 내게 능력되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왜요? 없으니까 기도하잖아요. 약하니까 기도하잖아요. 천하니까 간절하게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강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무 내 선택과 내 합리성과 내 이성과 내 경험을 주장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요, 친구 관계에서도 별로 좋지도 않아. 제가 운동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운동하는데 그 폼 아니라고, 그러니까 자꾸 나가는 거라고 그러면서 할 때마다 또 이번에는 좀 더 세게 밀었어야지. 이거 하다 보면 짜증나요. 그래도 저는 선한 사람이라 참고 인내했는데 짝이 딱 바뀌었네? 그 친구랑 또 다른 <laughs> 친구가 같이 하는데 역시 또 너 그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갖고 있던 걸 확 던지면서 너 혼자 그러면서 나가. 내가 그것까지는 말 못하잖아. 그러면서 나가더라고. 그래서 가가지고 왜 그래요? 그러면서 또 진정시키는데 저놈하고는 다시는 내가 이걸 하나 봐라 그러면서. 왜 그래요? 아니, 자기는 언제 처음부터 잘했어? 못하잖아요. 근데 한두 가지만 얘기해 주면 돼. 그것도 중요한 거. 그리고 하는 거 보면 다 똑같은 일을 하는데 폼은 다 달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는 방식은 달라도요, 이 가치가 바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방식대로 안 한다고, 내 폼대로 안 한다고 누구를 그렇게 만들려고 하니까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 간의 관계가 요원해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저 사람만의 방식이 있구나. 그렇지만 핵심은 이거니까 이것만은 가끔씩 얘기해야지. 자식들한테도 마찬가지잖아요. 맨날 얘기하면 애가 그 얘기를 듣나? 안 들어요. 아예 안 들어요. 완전히 막아버려요. 근데 어쩌다 한두 마디 하면 듣긴 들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그 방법만이 옳다, 내 방법, 내 선택이 옳다라고 착각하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대로 배우세요. 제대로 배우면 삶이 바뀌어요. 제 선배 목사님 중에 군목 출신이고요, 머리도 똑똑한 분이 계세요. 신학교에 교수하고 계시는데요. 그분이요, 처음 만났을 때 너무 교만한 거야. 너무 교만해요. 제가 특별히 싫어하는 사람 중에 <laughs> 1순위가 교만한 자. 근데 이분이 유학을 갔다 왔어요. 근데 너무 겸손해졌어요. 공부한 게 이 부분이야. 네. 사람마다 독특한 자기 가치관이 있고 사람마다 자기가 만든 어떤 관습이 있는데 그것을 다른 표준을 가지고 옳다 그르다 할 수 없다라는 그런 학문이 있어요. 그걸 뭐라고 얘기하면 다 알 것 같아서 이렇게 막 돌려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배우고 왔는데 다른 얘기를 해도 아, 좋은 얘기라고, 아, 잘했다고 그러고 칭찬하고, 자기가 공부하면서 나를 돌아본 거예요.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죠. 많은 사람들이 공부해도요, 여기로만 해요. 여기까지 안 내려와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성경 공부를 해도요, 여기서만 하면 의미 없어요. 그게 내려와서 내 삶이 돼야 돼요. 여러분, 말씀 들을 때도요, 그냥 하하하하 하고 아멘 하고 끝나지 마세요. 여기에서 움직여서 내 삶이 하나씩 바뀌어가야 돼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유일한 한 가지 뭘까요? 주 안에서 자랑하라. <clears throat> 다른 것 자랑하지 말고 주 안에서 자랑하라. 오직 바울의 자랑거리는 뭐였죠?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바울이 정말 자랑할 게 없었어요? 많았잖아요. 넘쳐났죠. 그런데도 자랑할 것 이것 외에는 결코 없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리하니라. 뭐예요? 세상과는 완전히 끝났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죽었다는 얘기예요. 세상에서는 난 죽었고 세상도 나에 대해서 죽었다. 그러니까 난 거기에 신경 쓸 일 없다. 생명 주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다. 이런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그는 항상 주 안에서 자랑하는 삶을 살았고, 그랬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간에 화합하고 평화하고 주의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열등감이 많을까요? 공부 못하는 사람이 열등감이 많을까요?
그것도 역시 그때 그때 달라요? 대체적으로 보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열등감이 많대요. 그리고 늘 불안해한대요. 내가 잘못하면 쟤가 1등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열등감이 있으니까 이거라도 해서 그런 마음 버리자는 거예요. 우등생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불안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지혜 주시면 오늘도 살아가고 내일도 살아가리라. 그런 마음으로 평강을 잃지 않는 삶을 살자는 거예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제가요 하고 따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예요. 그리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면 그게 능력 있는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고 그 방법도 탁월하셨음을 인정하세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그래서 미련함, 약함, 천함 없는 것, 이게 우리의 오히려 강점이 되는 거예요. 기도하게 하시니까 기도를 통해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주님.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님만 자랑하라. 내가 이렇게 좋아진 것도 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다. 자랑하며 살면 그게 다름 아닌 전도가 되고, 그게 다름 아닌 거룩이 되고, 그게 다름 아닌 예배가 되고, 그게 다름 아닌 성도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위하여 바른 선택, 바른 자랑, 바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사는 성도로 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